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영암교회 365 성경통독 아가서 개요를 맡게 된 최석빈 목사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서 계속되어지는 불편함과 어려움, 또 이 위기의 시대 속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며 큰 위로와 격려, 새 힘을 얻게 되어지는 우리 영암의 모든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아가서 말씀, 아가서 개요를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아가서는 남녀 간의 사랑의 노래를 그려주는 책입니다. 조금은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이 아가는 한 남자와 한 여자의 사랑에 관한 책입니다. 히브리 성경에서는 그럼에도 노래 중에 노래고 가장 좋은 노래라고 부르며 이 아가서의 특별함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요. 아가서의 구조를 보시면 신부의 노래가 시작되어지게 되면 신랑이 마치 응답하듯 신랑의 노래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나면 주변의 형제들이나 가족들, 친구들이 이에 또 응답하며 합창을 합니다. 이렇듯 노래가 서로 주고받고 이어지는 가운데 아가서는 전체적으로 흐름을 따라 이어져 갑니다. 이렇듯 남녀 간의 사랑의 노래를 보여주는 책인데 이 아가서는 두루마리들, 이 메길로트 중에 한 권으로 봅니다. 5권의 토라, 5권의 시편과 유사하게 5권의 두루마리로 알려진 5권의 책들인 룻기, 에스더, 전도서, 아가서, 예레미야 애가 이 가운데 한 권이지요. 특별히 이 책들의 공통점은 모두가 유대 절기에 따라 그 절기에 사람들이 낭독했던 책들입니다. 맥추절에는 룻기를, 부림절에는 에스더를, 장막절에는 전도서를, 유월절에는 아가서를, 아브절 성전이 파괴된 날에는 예레미야 애가를 사람들이 낭독했던 것이죠. 그런데 왜 아가서는 유월절에 부른 노래일까? 우리가 알다시피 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사건이지요. 그런데 이 출애굽의 이미지가 아가서의 주제인 남녀 간의 사랑이 유월절이 보여주는 이 이미지와 이스라엘의 구원, 출애굽 사건과 관련이 있다라고 여겼던 겁니다. 출애굽 사건은 이렇듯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보여준 사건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이 아가서를 낭독하며 유대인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 출애굽 사건 가운데 드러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그 마음을 묵상하며 함께 낭독했던 겁니다. 그와 동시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 관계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사건이 출애굽 사건이기도 하지요. 이 아가서의 이 사랑의 노래는 단순히 러브레터 같은 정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연인으로서, 사랑하는 부부로서, 온전한 결합된 자들로서 그들이 노래하며 서로가 서로를 향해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그 사랑의 아름다움을, 하나 되어짐의 연합의 아름다움을 그들은 노래합니다. 이렇듯 그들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그 사랑 안에서의 그 관계를 잘 드러내어지는 책이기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가 어떠한지 이 관계를 잘 드러내 보여주는 아가서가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이 계약 관계를 잘 설명해주는 책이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아가서는 일반적으로 솔로몬이 쓴 책이라고 여겨집니다. 1장 1절의 아가서 표제에서도 솔로몬의 아가다라고 말씀하지요. 솔로몬이 이 아가서의 저자라는 점을 언급하고 있지만 문학적으로 보면 이 아가서는 일관된 논리성과 어떠한 노래 간의 연관성을 가지고 한 맥락 안에서 그려지는 책은 아닙니다. 20편이 조금 넘는 시들의 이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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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들이 연결되어 있기보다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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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 주제 안에서 그 주제를 드러내며 존재하는 책이지요. 그래서 어떤 한 큰 이야기와 맥락을 가지지 않고 여러 노래들이 모아져 있는 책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서는 사랑의 노래가, 결혼의 노래가 이곳 저곳에서 등장하지만 이 여러 시들이 모아져 있는 책으로서 솔로몬이 그 기원이 되어지는 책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가서에서 솔로몬의 역할은 아주 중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아가서의 내용을 읽어가 보시는 가운데 보게 되어지는 건 이 아가서의 주연 배우가 있고 조연 배우들이 있는데 이 사랑의 노래의 주연 배우는 누구인가? 이 결혼의 관계에 결합되어진 이 하나됨의 관계의 주인공들은 누구인가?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라는 이 귀족의 딸로 묘사되어집니다. 이 둘의 관계 속에서 드러나는 어떠한 사랑의 노래, 그리고 또한 이렇듯 한 남자와 사랑하는 한 여인과 여인과 사랑하는 그 남자와 그리고 그 주변의 가족들, 형제들, 친구들이 조연으로 등장하여서 이렇듯 남녀 간의 연인 사이에 주고받는 사랑의 노래로 인간의 사랑이나 결혼은 고귀하고 순수한 것이다 라는 사실을 전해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랑의 관계는 단순히 남녀 간의 사랑을 묘사해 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아가서는 이 사랑의 관계를 잘 묘사함으로 통하여서 우리의 시선이 사랑의 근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이 사랑의 노래, 결혼의 노래는 참 사랑의 구주 되신 하나님을 떠오르게 하는 것이죠. 마치 그런 것이죠. 우리가 내 속에 내가 너무나 많아 이 가시나무라는 새라는 노래를 부를 때 유행가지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내 안에 있는 어떠한 고민과 갈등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우리는 이 노래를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그 당시 사랑의 노래, 사랑의 주체, 사랑의 대상, 사랑의 근원자는 하나님이시다. 그렇듯 이 사랑의 관계를 통하여서 사랑의 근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더 확장하여 복음 안에서 볼 때에 이 아가서의 내용은, 아가서의 이 전체적인 흐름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사랑을 새롭게 경험하는 자리로 이끌어 간다는 것이죠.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어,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돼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이 관계 속에 우리가 누릴 수 있고 우리가 경험할 수 있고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와 깊이와 넓이와 그 아름다움이, 그 사랑의 어떠함이 이러할 수 있겠구나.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의 친밀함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서 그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내면에서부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돕는다. 그런 의미에서 아주 중요한 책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서의 주제는 크게 두 가지로 우리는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사랑과 결혼의 순결함과 고귀함을 나타내 보여주는 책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많은 신학자들은 이 아가서를 해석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알레고리적 어떠한 비유나 어떤 상징들을 통하여서 풀어가기보다 먼저는 이 사랑과 결혼의 순결함과 고귀함을 지혜문학적 관점에서 바라보며 하나님이 이 지혜를 통하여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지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 우리의 해석의 지점과 해석의 방향상 이 아가서를 이해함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지혜를 알고 그 지혜 가운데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 지혜 가운데 나아갔을 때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게 되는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된 하나님의 사랑받은 우리와의 관계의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아가서를 통하여서 묵상하게 되어지게 되고 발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아가서는 독특한 문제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아가서를 읽다 보시면 엘로힘, 야훼라는 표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신적 언급이 드러나지 않지요. 그러다 보니까 그저 사랑 노래들로 그냥 이루어져 있는 사랑 노래 모음집처럼 여겨집니다. 또한 표면적으로 볼 때 남녀 간의 세속적인 사랑을 있는 그대로 묘사합니다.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로맨틱한 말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더 확장되어져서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 이루어져 있는 육체적인 관계들을 묘사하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떤 사람들은 이 아가서 안에서 발견하게 되지는 에로티시즘을 부정적으로 여기고 생각하기도 했지요. 그러나 이 표면적으로 남녀 간의 세속적인 사랑을 있는 그대로 묘사하는 것은 이 에로티시즘에 포커스가 있는 것이 아닌 그 사랑의 관계의 온전함, 어떠함이 어떠한지를 잘 묘사해 줌으로 통하여서 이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더 분명하게 보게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아가서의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의 어떠한 특별한 역사적 구원 행동이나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암시 구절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일하게 하나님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나타나지 않는 에스더서 같은 경우는 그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에스더라는 그 한 여인을 통하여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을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을 우리는 볼 수 있지요. 그런데 이 아가서 같은 경우는 그러한 역사적 구원 행동을 발견할 수 있는 요소가 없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역사의 어떤 한 지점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며 그 가운데 그 역사 속에서 이 배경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암시 구절이 없지요. 그죠? 솔로몬에 대한 언급, 그리고 그 솔로몬과 이 술람미 여인의 사랑의 관계에 대한 언급이 있다라는 면에서 이게 그 하나님의 백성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허락하신 하나님의 책일 수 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직접적으로 그러한 구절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경성의 문제, 이게 정말로 성경에 들어가는 정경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가라는 문제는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본질적으로 이 아가서는 이 남녀 간의 사랑을 언급을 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온전한 하나됨, 이 결합된 관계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그것은 성경 전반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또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부르심의 자리이지요. 그리고 또한 이는 지금의 우리의 시대로까지 확장되어져서 그리스도와 교회의 온전한 결합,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서 주님의 사랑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함을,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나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자리로 우리를 나아가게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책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가서를 이해하고 해석하기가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주제를 생각하며 아가서를 읽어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아가서를 통해 묘사되어진 수많은 이야기들을 통하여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고 이렇게 하나님 우리를 생각하고 계시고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러한 교류와 이러한 사랑의 대화들이 오고 갈 수 있구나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참 마음이 따뜻해질 뿐만 아니라 또 심장이 더 뜨겁게 뛸 수 있고 또 설레이는 또 새로운 경험을 이 아가서를 통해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가서까지 이제 오셨는데요. 아직 남은 과정들이 더 많지요. 힘드신 과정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하루하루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아가서를 통하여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심을 더 깊이 발견하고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친밀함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영암의 공동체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추운 날씨 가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말씀 안에 승리하시는 영암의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